칼리 아저씨가 보리스와 샌디를 위해 새 놀이터를 만들어 주셨어. 그리고 약속했지. 아직 미완성인 미끄럼틀만 사용하지 않기로. 튜브 미끄럼틀만 고정시키기 전까지는 타지 말거라. 걱정 마세요. 새로운 놀이터는 모두에게 신나고 재밌었어. 그런데, 겁이 많은 토미는 함께 어울리지 못하고 있었어. 잡아다 디디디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디디는 토미를 위해 마법을 사용하기로 결정! 짜잔! 겁이 없어지고 용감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잡아다 디디디디! 용기로 가득차게 하라! 어떡하지? 토미를 위한 용기 마법이 뮤뮤에게 걸렸지 뭐야. 용기가 넘치는 뮤뮤에게 용기 마법이라니. 음. 자신감이 넘친 뮤뮤는 마을을 놀이터 삼아 위험한 놀이를 시작했어. 도비드들아 괜찮니? 그렇게 울퉁불퉁 숲에서 뛰어다니면 위험해. 마법의 힘이라지만 뮤뮤의 무모한 행동에 가슴이 조마조마해졌어. 결국 뮤뮤는 아직 고정이 되지 않은 위험한 미끄럼틀까지 와버렸어. 마법이 풀리고 있어. 내가 제일 용감해. 와! 미끄럼틀 앞에 마법이 풀려서 다행이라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뭘한 거지? 조심해. 뮤뮤가 중심을 잃고 그만 미끄럼틀 속으로 떨어져 버렸어. 뮤뮤 너 괜찮아? 미끄러운 미끄럼틀에서 뮤뮤는 나올 수가 없었고. 디디와 친구들은 뮤묘를 구할 방법을 고민하던 끝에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그리고겁 많은 토미에게 용기를 내달라고 부탁했지. 맞아. 토미를 공처럼 미끄럼틀 속으로 굴려서 뮤묘를 빼내는 방법이야. 고마워 토미. 네가 없었다면 빠져나지 못했을 거야. 소동이 끝난 후 찰리 아저씨는. 미끄럼틀을 고쳐 주셨어. 자, 미끄럼틀 고정 완료. 누가 먼저 타볼래? 첫 번째로 미끄럼틀 지원자로 나선 도미와 묘묘. 간다. 간다. 사이좋게 미끄럼틀을 탔고. 진정한 용기로 맺어진 친구 사이가 되었지.